오늘 식사하시고 밑에서 1년 전도에 찬양 다 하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물론 뭐 서로 대화 나누시면서 호호호호 하고 웃으시는 것도 들리는 게 좋고, 또 함께 찬양하는 소리도 얼마나 은혜가 되든지, 예, 하여튼 좋습니다. 모이면 찬송하고 기도하고, 흩어지면 예수 생명 나타내고, 하여튼 그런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오직 믿음으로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공부했습니다. 핵심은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저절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 십자가의 은혜가 저절로 입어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한 가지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렇다고 하나님이 뭐 엄청난 돈을 내놓으라 하신 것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시간을 들여서 엄청난 봉사를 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도 아니에요. 십자가의 은혜를 덧입기 위해서 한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는 죄사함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구원받습니다. 근데 너무 간단하잖아요. 예, 너무 간단하잖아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할 때 결론은 사실 죄사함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이래 천천히 읽어보면 예수님을 믿게 될 때에 이런 결론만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조금 더 자세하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자세한 부분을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떤 은혜를 받습니까? 26절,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합하는 은혜, 즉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구원의 신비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이 모든 복을 누리게 되는 근거가 뭐냐 했을 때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예수 믿을 때 얻는 가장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은혜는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교재 가로 2번인데요. 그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했을 때 성령님이십니다. 로마서 8장 9절 같이 읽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시기에 성령님이 오셨다라는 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라는 의미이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라는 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즉 성도는, 저와 여러분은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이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27절에 의하면 성도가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확증해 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 흔히 세례의 원어적인 의미가 물에 몸을 담그다. 옛날에는 침례를 줬잖아요, 초기에는. 그래서 강가에 가가지고 세례받는 사람을 이래 이제 지금도 침례교는 침례를 주죠. 큰 교회들은 교회 본당 뒤편에다가 목욕탕을 만들어 놓고 침례 줄 때만 이 천막이 착 쳐져 가지고 목욕탕이 보이고 성도들은 같이 기도에 동참하고 목사님이 가운 입고 세례받을 사람 이 탕 안에 들어가가 물에 푹 잠그고 일어나고, 지금도 이렇게 세례를 주고, 작은 교회는 주변에 목욕탕 빌려가지고 잠시 가서 세례 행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요즘도 침례교는 완전히 몸을 담그잖아요. 이제 그게 이 세례라는 단어가 원래 물에 담그다라는 의미입니다. 세례, 원어적인 의미가 물에 담그다이기에 우리는 세례를 이해할 때 죄를 씻는 것, 마치 목욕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죄를 씻는 것, 더 나아가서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 정도로 이해합니다. 예, 정확한 이해기는 합니다. 그러나 사실 세례의 본질적인 의미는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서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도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라고 나오거든요. 세례의 본질적인 의미는 그리스도와 합한다는 겁니다. 합한다. 그래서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말 속에는 세례의 의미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의 피로 죄사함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에 이른다. 이 모든 말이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라는 의미 속에 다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교회에서 의식으로 행하는 이 물세례는 성령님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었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만인 앞에 확증하는 것이며, 그래서 우리는 물세례를 다른 말로 성령님을 받는 세례, 즉 성령 세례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한 27절에 보면 성도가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것을 두고 세례받는다라는 말 외에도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우리가 충분히 연상할 수 있는, 추측할 수 있는 그런 의미인데요. 우리가 옷을 입으면 나체가 가려지듯이 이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많은 나의 모습은 가려지고 오직 누구만 보인다는 겁니까? 그리스도만 보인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례받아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더 이상 더럽고 부패하고 연약한 나를 보지 않으시고 누구를 보신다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보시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장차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에 무죄 선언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나아가게 될 때에 그 피가 우리를 덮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죄 있는 모습을 보시고 너 죄가 너무 많아 지옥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보실 때 그리스도의 피로 덮였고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보시고 무죄 선언하시고 천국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서로 서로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봐야 하겠습니까? 상대방의 연약하고 부패하고 타락한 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대하듯 우리는 서로를 존중함으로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교우 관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서로 옆에 분, 성도님 안에 예수님 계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최 집사님 보여요? 예수님이 안에? <laughs> 예. 예. 유심히 잘 보십시오. 집에 가가 보이나 안 보이나? 예. 분명 우리 안에 다 예수님 계세요. 예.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한 순간 우리는 성령 세례 이미 받았고 성령님 내 안에 계시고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계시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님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한 가지만 생각해도 우리의 삶이 그냥 사라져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만 성도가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을 받아서 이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라는 것을 두고 성경은 성도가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받았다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다른 말로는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로마서 11장 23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여기에 접붙여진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실제로 이 접붙여지게 되면 그 나무로부터 줄기로부터 뿌리로부터 자양분을 공급받아서 생명을 얻게 되고 장차 그 가지에서 열매도 맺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세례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다시 말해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수님 안에서만 예수님께 속한 모든 좋은 것으로 인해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매사에 저도 여러분도 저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는 자세로 예수님께 탁 달라붙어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항상 이런 설교를 하면 제 머릿속에 늘 떠오르는 이미지가 뭔가 하면, 제가 어릴 때는 동네 동네마다 소극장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소극장에서 영화를 하면 그때는 그 영화 포스터를 동네 동네 골목골목마다 다 붙였던 것 같아요. 그 전봇대도 이렇게 풀칠 해가지고 쫙 붙여놓고 가고 늘 이래 붙이고 했는데, 여러분 그거 한번 떼보셨습니까? 풀칠해가 딱 붙여놨는 거. 그 쉽게 안 떼지거든요. 전봇대에도 이 풀칠해가 쫙 붙여놓으면 그게 얼마나 딱 달라붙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릴 때 그거 한번 떼보려고 하는데 잘 안 떼지던 기억이 있었는데, 우리가 예수님께 접붙임 받는다라는 게 그런 의미 같아요. 딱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예수님이 내가 되고 내가 예수님이 되는 것처럼 이게 막 이 구분이 안 될 만큼 딱 달라붙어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이런 모습이 바로 접붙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그런 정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적당히 붙어 있는 정도가 아니라, 뭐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이 정도가 아니라 딱 달라붙어서 뗄 수 없는 관계, 이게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의 모습이다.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시고 나는 어느 정도 탁 달라붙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적당히 한 반만 붙어 있는 것 같으면 나머지 반도 착 붙이시고, 하여튼 주님께 딱 달라붙어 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한 번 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성령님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에게는 어떤 은혜가 부어집니까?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8절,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16장 13절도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들을 참고할 때 성령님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면 주님이 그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신답니다. 그리고 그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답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좋은 것에 충만하게 참여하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첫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게 됩니다. 예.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도 죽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우리도 이미 우리의 영은 부활했으며 장차 몸이 부활할 소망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그 신분과 예수님이 만유의 주가 되신다라는 그 영광에 우리도 참여하게 됩니다. 즉 우리도 의롭다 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되고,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 영광에도 에베소서 2장 6절에 보면 그분이 우리를 그 곁에 앉히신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 영광에도 참여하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라는 이 말씀 안에는 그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늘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것을 다르게 풀이하면 그가 우리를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참여하게 만들어 주시고 또 그분이 만유의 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신분과 지위에도 동등하게 참여하게 만들어 주신다. 바로 이런 영광이, 이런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이 성령께서 부단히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하는 이 진리를 알면 우리는 이 땅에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진정한 자유를 만끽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이미 참여했고 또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아들 되고 천국을 소유했고, 그리고 장차 주님 앞에 가면 그 주님이 앉으신 보좌에 함께 참여하여 그 영광을 누리게 되고, 우리가 늘 그것을 묵상하게 되면, 사실 이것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진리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땅의 삶은 정말 가치 없어지고 보잘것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이 묵상이 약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 땅의 삶이 더 의미가 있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진리를 자꾸 깨달아 알고 묵상하면 이 땅에서 내가 근심 걱정했던 것들도 그 깊이가 얕아지는 거죠. 아니, 별거 아니잖아 이거. 뭐 개바에 한 10년만 버텨보지. 뭐 천국이 있는데, 내가 누릴 영광이 있는데 하고 우리는 담대해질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우리가 얼마나 깨달아 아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는 이 신분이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냐 하는 것을 알면 아는 만큼 이 땅의 삶에서 우리는 자유를 느끼고, 자유를 느끼는 만큼 더 소망 중에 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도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를 주님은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그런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모든 순간에 영혼의 참된 자유 우리가 만끽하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와